빼봐.
나이.
아이
야, 일단 이거 지금 누가 가장 폼이 좋아? 야, 척구대가 뽑아.
그게 좋겠다.
그냥.
그게 좋겠다.
척구대가 뽑아. 이거 올덴식이 좀 더 늙었으니까 올덴식 선pick 주자 그냥.
<laughs> 이거 종민이 형 뽑을까?
닥쳐.
IGL, 우리 IGL 없잖아.
종민이 근데 폼 마태이 갔던데. 잠깐만.
죽었다.
아니 이거 종민이 형 뽑자.
김종민이 와라.
Let's go.
Go go.
Go go.
아, 드디어 내전에 버니 웨이레이가 없다. 드디어.
나 엔트리 사이퍼야?
페이크 플래시.
A main 둘, A main 둘. A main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도와줄게, 도와줄게.
에이, 야, 제트필이야, 제트필.
나 그냥 땡길게.
이거 AI.
파이스 A숏 들어왔다.
들어왔다. 이 사이트로. 나 그냥 바로 해볼게.
메인 하나 있어, 소바. 가비.
P 40. 소바 P 35다. 30.
개똥차.
가비. A main 첫 턴에만 도와줄래요? 이거? 이거 벌려놔. 내가 리콘이랑 템 다 깨줄게.
오케이, 오케이. 드론,
B 바이스. B 바이스.
드론 깨줘.
나 찍혔다. 나 태그.
B main 바이스.
나 빠질게 이제. 빠져도 될 듯 이거 그냥.
빠질게, 나 빠질게. 숏 싸울래, 숏?
하나 더
응.
야,
숏 왔어, 숏 왔어 우리.
야, 하이미드 하나? 야, 숏둘, 숏둘.
둘이 싸워.
나 이거 off angle 쓸어 갈게. 앞에 제트. 총 바꿨다. 다운.
나이스.
파락 까고 한 번만 더 해보면.
다운. 하나 더 조심. 미드 조심해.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딨노?
노잼.
A main일 것 같아.
애매 무슨 먹는다.
애매 무슨 먹는다.
이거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왼쪽, 왼쪽. 앞에.
야미.
오.
총, 총, 총.
오케이. 삐러시.
빠르다.
B main 연막 바로 칠게. 끊었어. 궁 안 씀, 궁 안 씀.
찍혔어.
막혔다, 한 턴.
B 들어왔어.
둘 다 있었어, 둘 다 있었어, 둘 다 있었어.
못 가라?
오멘 TV 사운드 들렸는데?
나 매일 따라서 나가줄게. 아직 안 들어왔지?
둘 다 있었어, 메인에.
아직 안 들어온 것 같긴 해. 근데 이거 몰라. 낙차리 몰라.
야, 파라 맞춰줄 수 있어. 파라 맞췄어?
중이다.
TV 하나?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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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그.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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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Nice. A main 이거 처음에 해주라. 도와줘, 도와줘. 조용하고.
둘, 둘, 둘.
빠져도 돼.
하나.
오멘 fake TP.
잡을 생각할래?
이거 그냥 잡을 생각 해줘. 이거 똥 뿌려줄 수 있어? 연막 끝나면? 다시 타서?
응. 다시 탈게, 이거 끝나면. 좀 탈게.
응.
간다.
하나 있을걸?
안 보인다. 3m 한것 같은데, 오멘?
에쇼.
B main 들어.
A쇼 온다, A쇼 온다. A쇼 온다. A쇼 파라 맞춰놨어.
이거 AI.
오멘 A main.
둘 더.
하나 더, 하나 더.
스파이크가 A점에
Nice.
오멘 A main.
기다려 기다려. 야, 빼봐.
나이.
아이
A 오면 슬로우 슬로우 채워줄게. 삐링크 플래시.
에이, 메인 연마. 얘네 디폴트야, 디폴트.
야, B링크 하나. B링크 하나.
A 먹기야 이거.
이거 A 조심. B링크에 바이스 있어.
3m 한번 쳐줄래 영찬이 형? 나가볼래.
A main 두 명 더, A main 두 명 더. 아직 안 와. 얘네 근데 짤총이야, 얘들아. 짤총.
아, 나 crack 해볼게 crack.
좋다.
어, 못했다.
이랬어.
그 설치.
Under 하나, under 둘, under 둘, under 하나 더. Main일 거야, main일 거야.
발을 묶을게.
아이, 뭐예요?
되거든 이거 확인.
어, 뭐야? 야, 나왔다. 아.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저 어떻게 나와?
아, 이거
뭐야, 메인이었어? 뭐 왜 안 죽어? 나 사운드.
야, mid 모여서 싸울래, 이번 턴? 그냥? 웨일 궁이랑 제트 앞에 쓰면서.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작전 개시.
또 B main.
앞라인에 공방.
나 top mid 가릴게, top mid 가릴게.
잠깐만.
냉장고 공방할게.
응.
Mid 하나.
Mid 1차 팔아, 1차 팔아, 1차 팔아 맞았어. 어야, 씨발, 미안하다.
야, mid 필, mid 필.
다운, 다운, 다운.
80이야, 80.
둘 다, 하나 더, 하나 더. 서브로자, 서브로자 mid.
서브로자 1차.
어, 숏 간다. 어, 메인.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쏘바자.
한 명
Nice. Main 하나 더 조심. Nice!
요, 씨.
야, 칼치, 칼치 가능, 칼치 가능. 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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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른쪽.
PP 보여줘.
뒤에 조심.
어디야, 어디야? 어.
뭐야, 어, nice.
빛도 ban해줄까?
아, 족같다 팀. 아.
나 근데 화장실 좀 pause 좀. 10초 pause 좀.
영찬아, 포사티 간다잉.
아, 나도.
술 recon 안 까도 돼?
아, 안 가도 될 것 같아.
어, 얘 mid smoke.
야, 오픈 recon 아니야 이거.
Mid smoke 얘 mid smoke.
이제 나온 건 없었던 것 같아.
터렛 안 찍히긴 한데.
돌아 조심.
아, 그냥 벌릴게 이거. 하나.
A 액션 없지?
얘네 A쇼 peeking하고 있다, 이거.
아, 이거 B가 될 것 같은데?
A쇼 앞에 하나? 내 앞에 하나?
아, C 깨놨어.
야, 에링크들. 오멘에 써봐, 오멘에 써봐.
A link 가림, A link 가림. A link 가려놨어.
얘들아.
백사 백사 백사.
백사 잡아.
백사 하나 에링크 하나.
붙어줄게, 붙어줄게.
에링크 나온다. 에링크 나온다 얘들아. 빠르게 나온다.
총갈이야.
하나 더. 에링크.
뭐야, 시링크 시링크.
우리 스탄.
라스타.
좁혀야지.
오른쪽 오른쪽.
아울로, 아울로, 아울로. 씹새끼 아울로.
한 대.
와, 씨발, 누가 나 속단 맞춰서 아울로 한 대 맞고 뒤짐.
총 먹어.
Nice.
Nice 네모야.
왜 이래, 왜 이래.
Mid 나온 거 없고.
어? 아, 오빠.
숏 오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좆됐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야, 나 블랙.
이거 그냥 쉬어. 내가 슬라이딩 갈게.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Nice.
야, C 다운 C 다운.
A long 하나 더.
아, mid 나온.
앞에. Nice. 야, 하나 더, 소바 하나, 소바. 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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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시큰, 시큰, C 들어가. 버니어. A link 오멘.
둘 둘 둘.
나 그냥 백사설 할게.
어어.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알아줘. 깔린 거 모르죠.
뒤조심 뒤조심. 어, 걸린. CT도 몰라.
실용 싸울게.
어, 야, mid smoke다.
나 터렛 깔았다.
어.
터렛 깔았어.
Garage로 올 거야, 된 뭐야?
너 살 수 있어?
한 명 남았습니다.
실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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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뭐야?
실용 실용 실용.
하나 하나 우리 포화 있어.
연막 없어?
포화에 투 나왔어.
어.
나왔어 두 개.
수험 두
아, 나 먼저 할게.
나왔어 하자. 나왔어 하자.
오케이.
빨라 빨라 사이팅.
범위술탄 설 범위술탄.
아, 너 garage 가봐.
그 다음에 포화야 우리.
미리
내 거 먼저 내 거 먼저 내 거 먼저.
뭐 풀, 한 번 막으면 이겨?
이렇게
빠진다 빠진다.
Nice.
실용.
죽여.
나 죽이러 간다.
오퍼 안 살렸겠지?
나도 킬. 야, 아, 레전드 포! 던졌어.
Nice. 이거
와, 지렸다, 덴모야. 포화 맞았어, 근데 방금.
캐리.
이거
내가 맞았어 내가 이 새끼야 내가.
이거 A.
A 먼저 하나 보다.
에이션 리콘.
나 A쇼 밑에 한번 가려놓을게, 준바요.
A 빠르게 오겠다.
조용. 일단 조용해.
나 long 내가 볼게. Long 내가 팔아 대기야. 덴모야, B 조심, B 조심, B 조심. A 괜찮.
어.
A long 하나 네온. A long 네온, 네온 뛴다.
야, 온다 온다.
Long 네온 다운.
Nice.
야, long. Nice.
Nice! 오케이.
B 앞에 네온 보였었어. 연막 쳐놨고. 웨이레이다. 나 B.
얘 빠졌다.
시리콘.
C recon에 연막 하나.
벽 씌운다.
가지 플레이 좀 파라 까줄게. 파라 까줄게. 파라 까놨어.
까.
왼쪽 왼쪽.
예?
일단 둘 다운.
아, 씨발, 올라.
예?
하나 더. Garage 하나 더 있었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스파이크 설치.
Nice. 버니 형 쟤 파라 맞았지?
파라 다 맞았어 다 맞았어.
오케이, 그랬으면 됐어.
어. 아니.
너도 맞은 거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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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야야야야야야, 근데 진짜 A야, 진짜 A야 이거.
야, A B.
A main 둘 더.
막 막아놨어, 막아놨어.
Nice. 킬조이 안 보여? 아, 막 죽었네?
개피 개피. 70 70 70.
아, 씨발.
70이야? 두 명.
마이너스 80, 마이너스 80. 야.
야, 한 명 뺀다, 한 명 뺀다.
한 번 빠졌다, 한 번 빠졌어. Mid로 빠졌어.
궁 있어가지고, 궁 있어가지고 그래.
이거 C야, 이거 C야 무조건. 형 garage 지금 앞에 왔을 거야, 여기쯤.
오멘 TP, 오멘 TP.
마이너스 80.
나오냐? 한 명 꼈어. Mid, mid 사운드, mid 사운드. 얘 누군데?
Garage 버리고 B 가자 이거.
In.
마이너스 80.
In.
어? 아, 씨발 장전이야.
A 간다.
A 간다, A 간다, A 간다.
A
우리 웰레 있어.
있긴 해?
설할 때 공가능?
얘 이거 무조건 맞아.
설 박히면 궁, 설 박히면 궁. 이런 족같은 새끼.
안 맞았어.
뭐야?
30초 남았습니다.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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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얼마나 필인데?
형, 이 피 몸 안 돼.
아, 씨발. 아, 씨발.
잠깐만.
와, 나 지금 진짜 개벌레인데?
와, 덴모.
잠깐만.
아, 괜찮아요 형. 우리가 있잖아.
괜찮아, 덴모가 있잖아. Nice!
Nice!
Let's go.
좋은데요.
너 여기 숨어봐.
뭐
내가 여기 한 발 쏘고 빠질게.
아, 확인 확인 확인.
10인정? 10인정?
뭔 말이야, 뭔 말이야.
내가 그럼 recon 부숴줄게, 이거 무조건. Mid 좀 다수.
야, mid 많아. Garage 많아.
아, recon, recon, recon!
Recon recon recon.
야, 저거,
Recon. 해준 다음에 씨발.
부서진다며, 씨발야!
고맸네.
야, 씨발, 몰라.
아, mid 많다 해서 C는 아닐 줄 알았지.
긴 거지.
미안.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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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뭐야?
Garage.
Garage.
Garage 빠졌고. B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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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온다.
야, B 간다, B 간다. B 간다.
빙.
Nice. Top site 조심.
Top site, top site, top site 있는데? 떨어졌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호호호, 요즘 봐라.
아,
Nice.
Nice!
오, JJ.
아, 제제.
맞아.
아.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볼게요, 라바, 빠이빠이.